영상이 너무 길어 여기에서 잘랐습니다. 앞부분은 먼저 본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문충공계 임오보 서문을 보면은 주로 피휘를 엄청나게 많이 해가지고 주어 파악이 안 돼. 그분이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볼까요? 보절공, 동춘선생, 참판공, 최상, 최씨 재상이다 이 말이죠. 군수공, 현감공, 현령공. <laughs> 이게 누군지를 알 수가 없죠. 제가 아는 사람 딱 한 사람 보절공. 보절공 이분은 최선능이에요. 보절공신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쪽을 분석 자체가 어려워요. 근데 내용을 읽어보면은 뭐 중요한 얘기하고 대부분 사소한 가문 내부 문제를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별로 검토의 가치 자체가 없고, 상고사로 검토해야 될 부분은 전반부 두 페이지, 두 페이지 그걸로 다예요. 그 뒤쪽은 뭐 읽어봐봤자 뭐 별로 의미 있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앞에 있는 두 페이지에서의 특이사항만을 좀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임오보 서문은 시조를 상시조, 중시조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여기서 상시조라는 거는 최군옥을 말하고 중시조는 최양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뭐라 적혀 있냐면은 중시조의 묘지를 그 양촌 권근의 동생 매촌이 지었다 그랬어요. 이 중시조는 아까 말했듯이 만육최양이죠. 그리고 이 매촌이 누구냐면은 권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왜 아니냐면은 권우가 1419년에 사망했어요. 그런데 만육이 1424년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면은 1419년에 죽은 사람이 1424년에 죽은 사람 묘지를 어떻게 지어? 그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는, 여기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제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시조와 이름이 같은 기록을 적어 올린 가문이 있었기 때문에, 상시조는 최군옥이에요. 그러니까 최군옥이라는 사람 이름을 적어서 올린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단자에다가 자세히 검토해 보니 그 사람은 문성공의 증손인 최군보의 동생이었다. 근데 문성공은 최야죠. 그러면은 문성공의 증손인 최군보의 동생이다 그랬어요. 증손 군보지 제야. 이거 참 재밌죠.
우리 시조 할아버지의 현손이 되시는 보절공, 이 보절공은 최선능을 말하는 거예요. 문성공의 사위가 되심으로 연대가 크게 잘못된 것이며 틀림없는 동명이인이다. 그러니까 이 얘기죠. 문충공의 현손이 최선능 보절공인데, 보절공이 문성공의 사위인데 어떻게 최군옥이 문성공의 증손이 될 수 있느냐, 이 얘기예요. 말이 안 된다, 이 얘기죠. 그런데 문성공의 건륭보를 보면은 1743년에 발행되었죠. 여기 보면은 문성공, 알렴사공, 그리고 아들로서 군보전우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은 문성공의 손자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증손 군보 이렇게 적었어요. 좀 틀렸죠. 근데 군보라는 글자가 여기는 임금군자고 이렇게 좀 달라요. 군자, 보자가 글자가 둘 다 달라요. 다르긴 한데, 그리고 최군보의 동생은 최전우예요. 최군옥이 아니고 아마도 최군옥, 최군보 형제다. 그러니까 최군보가 있고 최군보의 동생으로 최군옥이 있다. 이렇게 아마 단자가 적혀 있었는가 보죠. 그러니까 최군보가 형님, 최군옥이 동생, 이렇게 단자를 올렸는데 그게 아니다 이 얘기인데, 최군보의 동생은 최전우라고 적혀 있어요. 그런데 그 강희보 1686년에 나온 강희보를 보면은 최전우가 최군보의 아들로 적혀 있어요. 상당히 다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문성공계에 가서 자세하게 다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최군보 이분은 아마도 이 최군보 이분이나 최전우 이분이나 두 분 다 처가살이를 했을 거예요. 그때는 다 처가살이를 했으니까. 그러면은 두 분 다 전라북도 전주 일대 거기서 살았을 것으로 보이는데, 최군보에 대해서는 기록도 없고 후손도 전해오는 게 없어요. 그리고 최전우는 그 후손이 지금 경상도에서 살고 있죠. 알렘사공파. 근데 저는 최전우 이분이 원래는 전주에서 이제 그 혼인을 해서 처가살이를 했었는데, 제가 그 세계의 그 전주 최씨의 위기라고 말하는 에스프카 감금 사건, 에스프카 감금 사건이 터져가지고 전주 목이 전주 부곡으로 강등이 돼버렸죠. 그런 사태가 벌어져요. 그랬을 때 아마 저는 최준우 이분이 아버지가 은거하신 사천으로 옮겨가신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부곡이 돼버리면 부곡에는 양반은 못 살거든요. 천민들만 사는 마을이 돼버렸으니까. 그래서 아마 전주를 떠나서 이분이 에스프카 감금 사건이 터졌을 때 경상도 사천으로 옮겨가서 살았고, 그래서 지금 그 후손이 경상도에서 세거하게 되지 않았는가. 그건 저의 추정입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그 문성공계를 할 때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충공계와 문성공계는 이웃에서 살았기 때문에 많은 서로 간에 영향을 줬어요. 그래서 서문에서 문성공계 족보 서문을 상당히 많이 의존하는 그런 의존 현상을 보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강희보가 1686년에 먼저 나왔고, 또 건륭보가 1743년에 나왔으니까 임오보는 1762년, 그러니까 건륭보보다 19년 뒤에 나왔으니까 아마도 먼저 나온 족보를 참고를 했겠죠. 그리고 같은 전라북도에서 함께 세거를 했고 서로 아주 통혼을 하면서 가깝게 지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일부 단자를 올린 사람들이 맹가 끌다 붙이기를 해가지고 말하자면 최군보가 있으니까 최군보의 동생 최군옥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laughs> 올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한테 그런 걸 인터넷으로 얘기를 해온 사람이 있어요. 오래됐는데 그 중랑장 공파 3세가 최을인이잖아요. 을인. 그리고 이제 저기 사도공계 전주 최씨에 가면은 갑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최을의의 형님이 최갑인이에요. 그러니까 최갑인, 최을인 이렇게 형제가 아니다. 그리고 저한테 그런 주장을 해온 사람이 있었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이름이 비슷하다고 형제라고 생각하는 건 잘못이죠. 왜냐하면 최갑인, 최을의, 최병래 이렇게 그 갑일병정, 인의예지신 이렇게 묶어서 그 이름을 지었거든요. 최을의의 형제는. 그러니까 그 이름만 가지고 그냥 이렇게 누가 누가 형제다 하는 건 잘못인데, 지금 여기서 하는 얘기는 최군보의 동생이 최군옥이다. 이름이 비슷하잖아요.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건 사실 민가 끌어다 붙이기에 의한 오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번에는 그 임오보에서 그 문충공의 그 행장 이쪽을 좀 분석해 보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